근데 몬드는 왜? 아, 벤티 있지 않을까 싶어서? 그래, 한번 가보자. 일단은 벤티, 근데 벤티가 지금 캣테일 거기 있댔잖아. 그럼 여긴데? 못 들어가지 않나요? 여기 옥상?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오! 각설아, 너 여기 있었냐?
역시 고양이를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되네. 그냥 옥상에만 있어야겠어.
야, 얘네 진짜 디테일 챙긴다니까? 보면은. 되게 신기해, 이런 거 보면은. 근데 얘는 여기서 노래 부르는 거예요? 야, 이거는, 야, 내가 생각한 옥상은 좀 다른데? 내가 생각한 옥상은 그 좀, 공간이 있는 그런 건데 이건 그냥 지붕 아닌가요? 이것이 음유시인의 낭만? 어썸하네요. 약간 테라스나 이런 데 있을 줄 알았거든? 근데 캣테일 여기에 테라스가 없긴 하다. 아, 난 이런 데 있잖아. 어? 저도 이런 데서 막 노래할 줄 알았는데. 이렇게. 뭐 배트맨이요? <laughs> 뭐 고담시를 지키는 영웅도 아니고 세상에.